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18살 때 유부남과 연애를 한 그런 사주가 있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2학년 때죠. 우리가 이제 뭐 남녀를 떠나가지고 그 육친을 보는 데 있어서 보통 그 힘이 없는, 그러니까 허투한 거는 힘이 없다고 보는데, 이 경우에는 이제 남자로 볼 수 있는 인자가 이제 금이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관도 되고요. 재도 됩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은 남자로 일단은 그 남자로 볼 수 있는 그 저기 뭐죠? 남자성, 그 남자성이 이제 보면 계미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힘이 없죠. 계미가. 계미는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. 왜냐면은 일단 뜨거운 토 위에 이렇게 앉아 있다 보니까 어때요? 거의 뭐 증발할 수 있고, 또 여기 지금 갑인의 이제 그 이제 생을 설기가 심하다 보니까 이 남자는 사실 그 힘이 없죠. 또 이 남자도 술토 위에 있어가지고 물론 뭐 있지만은 이제 저기 생을 받지만은 이제 이게 조토다 보니까 이 경금도 그렇게 그 계수보단 나아요. 그렇지만 어쨌든 이것도 힘이 좀 약합니다. 또 바로 옆에서 이제 또 나로부터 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약하죠. 그래서 일단은 이 사주에서 일단 그런 부분을 일단 먼저 좀 볼 필요가 있고, 그래서 어떤 남자, 이 사주에 들어오는 남자는 좀 힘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18세에서 18세 유부남하고 연애를 했는데, 이걸 우리가 금묘화실로 보면은 이제 18세 유부남이라고 하면 이제 요 계수가 되겠습니다. 계수. 그런데 잘 보시면은요, 여기서 이 요 미가 있죠. 미. 요 미는 이렇게 정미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록이라고, 반록이라 그래요. 반록. 예, 나의 몸이다 이 소리예요. 그래서 미는 정의 록입니다. 예, 미는 정의 몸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미가 이 여자분의 몸이 되는 거예요. 몸. 네, 몸이 되기도 하면서 몸이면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자, 록이니까 어때요? 비견에 해당해. 비견. 예, 비견에 해당합니다. 네. 이건 뭐예요? 예, 다른 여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남자, 이 계수는 다른 여자 위에 있는 남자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? 유부남이라는 의미가 되고, 또한 나는 여기에 있고 계수는 이 연간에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나보다 연배가 많은 그런 남자가 되고, 또 나 비견 위에 있는 남자다 보니까 나보다 나이가 많은 유부남입니다. 자, 그런데 경자년에 왔을 때, 자, 자년에 보시면, 자년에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. 이 남자가, 자, 천간에 이 계수가 땅으로 내려오면, 자, 천간의 계수가, 예, 땅으로 내려오면 자수입니다. 예. 그래서 이 남자가 땅으로 내려온 거예요. 이 남자가 땅으로 내려와서 자수가 된 건데, 이 자수가 자축합을 합니다. 이렇게. 예. 그래서 이건 뭐예요? 요거는 나죠. 나고, 요 밑에는 어떻게 보면 나의 생식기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축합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. 예. 이 경자년에 남자가 와서 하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자미천을 합니다. 이렇게 자미천. 예, 자미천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좀 봐야 될 게 자미천이라는 게 있는데, 여자의 이 록은요, 여자의 록은 몸을 의미해요. 그래서 남자가 와서 나의 몸을 천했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좀 이른 시절에 남자한테 이런 좀 좋지 않은 일을 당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은 초년에 자미천으로 인해서 유부남에게, 여기서 유부남 요거죠. 자미천에 의해서 유부남에 의해서 자기 몸이 깨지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. 자, 요렇게 좀 사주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참 재밌는 일이 많아요. 그래서 물론 이분이 뭐 지금은 잘 살고 계시겠지만, 어쨌든 이런 나의 특히 이제 여기서 좀 한번 또 재밌는 걸 봐야 될 거는 이제 여자의 록이 예를 들어서 천이나 충, 이런 거를 초년에 이런 게 사주에 있다면 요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를 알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